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샬롬, 복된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부터는 요한복음 구 장을 함께 살펴보게 됩니다. 꽤 많은 분량인데요. 하지만 사건의 초점은 하나입니다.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던 시각장애우의 이 삶의 이야기, 이 놀라운 변화 속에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무엇이며 그 가운데서 예수님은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그리고 그 가운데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이것에 대해서 집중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요한복음 구 장, 그 말씀의 처음을 우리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장 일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여러분, 예수님의 행하심은요, 다른 이가 예수님을 찾아 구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찾아가심으로 인하여 모든 일들이 시작되었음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찾아오셔요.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나의 그 무엇, 나의 그 어떠함에 대한 대가로 주어지는 게 아니다라는 것. 찾아오시는 하나님, 찾아오시는 예수님. 이 절을 보세요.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입니까? 그의 부모입니까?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던 이 사람에 대해서 이미 제자들 역시 당시 모든 사람들이 평가하고 있는 그 기준으로만 잣대를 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이 무엇이냐고요? 어떠한 육체적 질병이나 아픔이나 고통의 사건을 죄의 대가로만 다 이해했던 것이죠. 죄로 인하여서 이러한 일들이 벌어진 거다. 모든 고통은 죄의 대가이다. 맞는 말입니까? 예, 일부는 맞는 말이죠. 하지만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렇지 않음도 있다는 것을 분명히 얘기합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다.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다. 제자들은 맹인을 보자 당시 가지고 있던 자신들의 기준과 전제로 인하여 그저 평가만 하죠. 평가만 해요. 사람들은 언제나 평가하기를 원하는 평가자로 서 있길 원하지 그 가운데 평가를 당하는 자로 서 있고 싶어 하지 않잖아요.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 일에 대한 평가자가 아니라 그 일에 대한 참여자로 말씀, 어, 서 계시고요. 또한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게 하십니다. 자, 이게 이제 오늘 본문의 아주 중요한 부분인 것이죠. 예수님은 평가하지 않고 고통 속에 들어가셔요. 참여하셔요. 하나님은요, 고통을 제거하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때로는 고통을 허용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도 하셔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 줄 포인트를 이렇게 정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맹인을 보며 죄의 대가라고 평가하지만 예수님은 그 고통에 참여하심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셨다. 고통은 죄에 대한 징계만이 아니라 감추어진 구원이 나타나는 통로이다. 이게 오늘 본문의 포인트입니다. 예수님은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고통을 제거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때로는 고통을 허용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이 어떠한지도 나타내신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모든 고통의 문제를 그렇다 하여서 계속해서 내버려 두시느냐? 아니요. 하나님께로 보냄받은 예수님은요, 이제 놀라운 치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육 절로 가보십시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우리가 보기엔 왜 이렇게 좀 비위생적인 방법으로, 더러운 방법으로 침을 뱉어서 하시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자, 하지만 예수님의 행하심은 언제나 우리들을 위한 행위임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이제 반대 입장인 이 맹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십일 절로 한번 가보세요. 너 눈이 어떻게 떠여졌니? 라고 묻자 이렇게 대답하잖아요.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침을 뱉어라는 말은 몰라요. 왜? 보지를 못했으니까. 당연히 못 보겠죠. 자, 지금 이 차이를 보이세요? 분명 예수님은 당신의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서 눈에 바르셨어요. 하지만 그 치유함을 당하고 있는 이 사람은요, 땅에 침을 뱉어 부분이 자신에게 들어오지 않아요. 뭐가 들어왔냐고요? 그 진흙을 이겨 자신의 눈에 바르고 있는 예수님의 그 따뜻한 손길, 더 나아가 예수님의 그 마음. 그 어느 누가 이 맹인의 눈에 자신의 손을 대고 따뜻한, 따뜻한 체온과 그 마음을 전달해 보았을까요? 내일 우리가 보게 되겠지만 이 맹인의 부모들도 너무합니다. 어떻게 보면 관심이 없어요. 자기 살 길만 추구합니다. 그런 부모 밑에서 자랐어요. 과연 이 부모가 자기 아들의 이 눈, 보지 못하는 눈을 한번 이렇게 만져본 적이 있었을까? 의구심이 들 정도예요. 자, 지금 이 차이점이 보이세요? 건강한 우리가 보기에는 이 본문이 왜 이렇게 비위생적이지? 그냥 눈을 떠라 해도 되실 텐데 왜 그랬을까? 왜 그랬냐고요? 그의 얼어붙은 마음을, 그의 상한 눈을 만지심으로 인하여서 따뜻한 예수님의 그 체온과 함께 예수님의 그 마음을 온전히 손을 통하여 그의 모든 환부를 만지시는 거죠. 더러움이 아니라 가장 깨끗함이던데요. 뭐 굳이 이런 방법으로 하실까가 아니라 그 방법으로 하셔야만 이 맹인의 마음 가운데 얼어붙음이 예수님의 손길로 인하여서 녹아내려서 가는 것이죠. 진정한 눈을 뜸은 무엇일까요? 육체의 눈으로 못 보던 것이 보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얼어붙은 마음의 눈 역시 다 녹아져 진정한 옳음에 대해서 바르게 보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바로 그 부분으로 이어가시는 것이죠. 실로암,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 예수님이 이제는 이 맹인을 보내는 자로 세우고 계십니다. 이 구도가 지금 우리들에게도 이루어지는 것이죠. 보냄을 받은 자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이제는 우리를 보내고 계시지 않습니까? 어디로요? 우리의 일터로. 어디로요? 우리의 가정.
우리의 학업, 우리의 생업의 현장, 우리의 교회, 이 땅 가운데 이제는 우리를 또한 보내심으로 인하여서 우리 역시 보냄을 받은 자가 된 것이죠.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이 사건이 발단이 되어서 내일 모레 요한복음 구 장이 계속 이어져 갑니다. 오늘 첫 번째 포인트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요, 이 고통의 문제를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당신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를 보여주십니다. 때로는 고통을 제거하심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고통을 허용하심으로 인하여 이 모든 부분 가운데서도 당신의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밝히 보여주신다. 어떻게 떠여졌냐고요? 하나님의 행하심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수요일 한날이 그러한 한날이 될 줄 믿습니다. 또한 특별히 오늘 저녁부터 이 단 예방 세미나 진행되어집니다. 귀한 시간이니까요. 함께 해주시고 또한, 어, 온라인으로 많은 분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어, 많이 알려주시고요. 또한 이러한 시간들이 호매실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영적 무장이 되어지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